우리 아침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에스더서 이 장 전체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히스토리라고 하는 영어 단어는 예수님의 역사, 즉 구속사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펼쳐지는 <clears throat> 패권국을 중심으로 한 이러저러한 헤게모니들은 다 어떤 인간 사회에서 벌어지는 것 같지만 그 뒤에 배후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구원의 주권적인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죠. 물 위에 오리가 떠다닐 때 보면 평안한 것 같지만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발 밑에는 매우 빠르게 발짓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파키스탄, 인도의 전면전 위기가 있고 아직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온 인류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언약표 시간에 따라, 구속의 시간에 따라 우리 하나님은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구원에 맡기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사람들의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찬송가에서 우리가 늘 부르듯 주님의 뜻이 이루소서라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소서. 그것이 바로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을 기뻐하고 그에게 예배하는 삶임을 꼭 기억하여서 내가 원하는 삶대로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달라고 하나님을 당겨서 내 삶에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에 이용되고 내가 그 말씀 앞에 다져지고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아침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왕후의 간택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저께도 보게 되면 페르시아 대제국의 왕후였던 와스디는 어, 잔치, 큰 중요한 잔치가 배설되는 국가적인 잔치 앞에 왕의 초청으로 나와서 용모 단정하고 나와서 너의 아름다움 뽐내라는 왕명을 대놓고 거절합니다. 그런 여러분 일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겁니다. 이후에 여러분 와스디는 이제 폐위, 폐위가 되죠. 그리고 새로운 이제 황후를 뽑기 위하여 이제 여러 신하들과 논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에게 맡겨라. 이제 이렇게 왕명이 내려진 거죠. 자, 여러분, 이 면, 참 이 점이 좀 재밌습니다. 왕의 후궁이나 왕의 어떤 그런 왕비는요, 지극히 정치적인 것들이 곁들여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누가 줄을 대고 누구 귀, 귀부인집 아니면 뭐 누구 제후 밑에 이런 어떤 권력형으로 그 아내를 데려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후궁을 이제 왕비를 새롭게 뽑는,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중전이잖아요. 이 중전을 새로 뽑는 일에 대해서 조건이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데리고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 여러분, 우리 이것을 이렇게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구원은 일부 어떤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히브리인들 자신들만이 아브라함의 족속이기 때문에 혈통적 구원론에 이르게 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을 주님 명령하고 계십니다. 물론 택하신 백성이 있고 주님 부르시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모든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 구원 얻기를 기대하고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여러분 되게 일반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간혹 보면은 우리나라가 특별히 요즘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느 중요한 요직에 가려고 해도 심지어는 로스쿨 제도가 들어오면서부터 과거에는 그래도 사법시험 고시가 있어서 어떤 그 정해진 숫자에 패스가 되면 내 열심히 노력으로 인해 패스만 될 수 있다면 어떤 누구나도 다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여러분 부자들만 좋은 데 갈 수 있고 어떤 권력형 구조가 더 심화되는 세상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습니까? 모든 열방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주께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 보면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라고 하는 가사가 있지요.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어느 누구나 다 주께 초청을 받습니다. 이 부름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다 믿음으로 나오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제 그 와스디를 대신하여 여러분 누가 뽑히겠습니까? 이때 오 절 이후에는 에스더라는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는 바로 패망한 고 남유다 왕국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토인이 아니라 이제 노예로 끌려왔던 사람들 중에 한 여자가 에스더였습니다. 에스더가 나오기 전에 육 절 중후반절에 보면 어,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잡혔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 에스더의 본 우리 부모님들은 어떤 이유로 있었는지 모르지만 일찍 돌아가셨고 이제 홀로 남은 이 에스더가 모르드개라는 이제 사람의 밑에서 길러졌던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칠 절입니다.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없이 홀로서 삼촌에 의해서 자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자기의 본 고장 이스라엘이 아니라 나라가 망하여서 페르시아라는 낯설고 문서른 곳에 끌려와서 살았습니다. 저는 이 에스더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궁금합니다. 간혹 보면 우리는 편부모 밑에서 자라는 자녀들을 보게 됩니다. 또한 여러분 부모 없이 어렸을 때 자기가 자수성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 한 가지 슬픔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사랑받고 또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야 돼, 사랑받아야 될 그들의 삶이 그런 것들에 대한 적절한 어떤 터치와 또 양분을 받지 못하여서 어디 한 곳이, 곳이 그늘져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여러분 그들이 아무리 탁월한 재능이 있고 그들이 아무리 여러분 또 훌륭한 용모가 있어도 그런 것이 잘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경우, 안타까운 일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될 수는 없지만 우리 삶의 대부분은 환경적인 요소에 많이 좌우되죠. 하지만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또 그 에스더를 잘 길러서 그로 하여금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이 우리 인생에 없을 수는 없으나 주 안에 있는 자는 딴 근심이 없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네, 우리 아침이지만 힘차게 외치면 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돌아가겠죠. 다시 한번 합시다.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주 안에 있는 자에게 딴 근심 없습니다. 딴 근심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앞에 나가십시다. 그러면 내 짐을 주님이 져주십니다. 여러분 짐 인생 홀로 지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그것보다 바보 같은 짓이 없어요. 내 짐은 누가 지십니까? 주님이 지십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하셨어요. 이것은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짐 다 주님이 짊어지셨다는 걸 말합니다. 내가 다 이루었어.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어 라고 돌아가셨거든요. 다 이루었다고 했는데 우리는 아니에요. 내가 이루어야 돼요. 내가 내가 내 짊어지고 갈게요. 하나님은 옆에서 보시다가 좀 피곤할 것 같으면 도와주세요. 이런 사람은 여러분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내 삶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사나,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깊이 깨달으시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스스로의 삶은 여러분이 짊어지려고 할 거예요. 내 거, 내 거, 내 거. 그분은요 진짜 인생을 힘들고 어리석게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따라가시려면요 내 거, 내 거 찾으면 안 돼요. 내, 내 것은 하나님 거예요. 주님 것이 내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 거는 다 하나님의 거고 내 거라 생각하는 그 모든 것 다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 인생의 모든 슬픔도 어려움도 기쁨도 내가 소유하고 싶은 것도 내 거가 아니라 주님의 것이다. 여러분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깨달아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 나라가 멸망해갖고 바벨론까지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의 이제 새로운 제국 속에 살고 있습니다. 야, 우리 인생 끝났나? 우리나라 끝났나? 난 이제 이렇게 서름 받고 살까? 언젠가 여러분 그 프랑스의 한국 사람인가요? 이렇게 요즘 뭐 유튜버들 많, 많잖아요. 소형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거리에서 지나가는데 어떤 프랑스인이 지나가다가 뭐 더럽다고 그러고 뭐 아주 쌍스러운 욕을 하고 지나갔어요. 그게 아주 큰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나 봐요.
다른 나라 사람이 지나가도 여러분 그렇게 욕을 하고 미개하고 또 뭐 동양인 이렇게 멸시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눈을 옆으로 찢어갖고 이렇게 막 하고 이런 것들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당대에 나라가 망해서 끌려온 포로라면 그 페르시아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비추어졌을까요? 그래도 형제여 뭐 이웃이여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서러움을 받으면서도 모르드개 하나님을 끝까지 의존합니다. 에스더 부모 잃고 그런 기구한 사연 속에 그 이국 땅에서 삼촌의 손에 의해서 길러진 그 에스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용모가 그의 신앙의 인격이 온전하게 세워졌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 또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이와 같이 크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커야 합니다. 말씀으로 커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크지 않으면 여러분 그들은 세상에서 항상 풍파맞고 항상 여러분 방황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돈 잘 벌게 하고 똑똑하게 기르려고 세상에서 두각을 나타내려고 하기 이전에 말씀으로 키우는 영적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좀 말씀을 내려가서 보면 이제 팔 절에 보니까 그도 이제 도성 수산성에 들어가서 이제 에스더 역시도 이제 테스트를 받게 되었죠. 구 절에 보니 헤개라고 했는데 헤개는 이제 궁녀를 주관하는 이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처녀를 보고, 그러니까 에스더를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좋게 보이고, 이 좋게 보인다는 것은 야, 왕비감이다라고 느껴진 거예요. 그 기품과 인격과, 사람은 얼굴이 예뻐도 천박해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스더는 인격과 신앙과 그의 태도와 그의 모든 것 하나가 다 왕의 기품을 따라갈 만한 그런 아리따운 여자였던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리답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쁘다라는 것만을 의지하지 않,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그에게는 뭔가 다른 아우라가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에스더의 상황은 어때, 어떻다고 그랬죠? 부모 없이 삼촌 밑에서 또한 어, 그 포로 주, 주, 출신이죠. 그러니까 이, 어, 이 외국에서 이제 물 건너온 그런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하가 봤을 때 이 테스트하는 사람이 꼼꼼히 따졌지 않겠어요. 근데 보니까 좋게 보인 거예요. 야, 후궁감이다. 왕의 왕비감이다. 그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이제 여러 가지 물품을 주고 일정 기한 이제 왕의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최종 테스트 명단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까? 그럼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이, 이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자녀들 모든 일들 누가 행하십니까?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주가 행하시네. 우리 찬양도 부르잖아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그러니까 찬송만 부르지 말고 찬양만 하지 말고 내 삶에 그것을 아멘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요. 주가 일하십니다. 예, 주가 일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대하셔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붙었다 저렇게 붙었다 세상에 붙었다가 여기 붙었다가 또 안 되니까 하나님께 나왔다가 조금 기도하다가 또 안 들려지니까 또 딴 데 갔다가, 이런 사람이 제일 문제가 있습니다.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 이렇게 누구에게 안수받고 기도하는 거 참 좋아해요. 그죠? 저도 여러분 어렸을 때 안수받고 기도하는 거 많이 했어요. 하지만 신앙이 지나면서, 여러 신앙이 지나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의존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기대는 거는요, 참된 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지만 사람을 기대라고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 기대게 하는 거예요. 저의 목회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를 의지하여 올곧이 서는 것, 그것입니다. 심방을 하는 이유도 그것이고, 요즘 뭐 말씀을 전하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군사고 주의 종이 되도록, 청지기 되도록, 말씀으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목회의 원칙이지, 저를 기대고 의존하지 않게 하는 게 제 삶의 목적입니다. 저는 저의 친인척 중에 목회를 하시는 어떤 목사님이 계셔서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도를 가르치면 안 된다. 성경 공부 가르쳐서 똑똑해지면 안 된다. 머리에 먹물이 들어가면 목사님이 틀렸네 맞았네 이러네 저러네 하니까 그냥 적절하게 그냥 따라오게끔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나님 대리자로 서게 해갖고 목사님이 말하면 아멘이고 목사님이 싫어하면은 안 하고, 여러분 이렇게 의존적 존재가 돼서 우리 목사님이 앞장서 행하시면 우리 따라가면 돼. 요것만큼 노예 근성으로 기르는 게 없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지만 사람을 기다리라고 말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가게끔 하신다면 하나님이 양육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저도 있다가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는 이 교회당도 잠깐 있다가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우리 인생은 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남는 단 한 가지, 바로 주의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든 지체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십이 절 이후로 보십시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이제 그 정한 예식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세상말로 빡셉니다. 열두 달 동안에 이 일들이 이루어졌는데 여섯 달을 몰약 기름을 쓰게 했다. 그러니까 온 몸에 향신료를 발라서 내면부터 싹 그냥 완전 고급스럽게 왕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여섯 달 동안 몰약 기름을 쓰고 향품을 쓰고 정결하게 하고 이런 과정이 있어서 왕 앞에 딱 섰다는 거예요.
성도의 모습이 이래야 되죠. 우리 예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인생 중에 예수를 믿고 이제는 남겨진 인생을 우리 하나님이 부여하신 의미가 무엇입니까? 열두 달 동안 왕의 규례를 통하여 자기의 몸을 여섯 달 동안 몰약 기름을 쓰고 향품을 쓰고 내면과 외면을 다 가꾸고 하는 모습은 그 성도의 거룩한 삶을 의미합니다. 성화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듭남이 있다면 여러분 성화의 과정이 있는 거예요. 성화는 뭐예요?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 닮기 원하십니까? 네, 원하시죠? 그러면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인생의 연단을 통하여 내 빼, 육신의 때도 빼고 나의 이상한 모습도 바꿔가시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렇게 단련되고 변화되길 간절히 사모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십오 절에 보게 되니까 이 에스더도 차례대로 왕 앞에 나가게 되었네요. 중, 중후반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보는 모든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그러니까 다니엘도 그랬죠. 다니엘도 왕의 음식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고 바벨론의 문화에 자기를 때타게 하지 않고 어, 일정한 깨끗한 음식과 식물을 먹으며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우리 세상 사람들은요, 사랑이 없어 목말라요. 그죠? 남편 사랑을 그리고 또 자식 사랑을 바라고 또 이웃들의 사랑을 바라고 또 성도들의 사랑을 바라고, 우리는 서로 사랑이 없어요. 정작 남을 사랑하고 베푸지 못하면서 나는 또 사랑을 받기를 원해요. 이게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랑 없어 방황하는 거예요. 옛날처럼 배는 굶지 않아요. 정말 육십, 칠십 년대 때만 해도 여러분 집집마다 밥을 이렇게 정확하게 먹는 집들이 거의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그 시절에 <laughs> 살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제 어렸을 때 기억에도 오늘날의 우리의 식탁과 오늘날의 우리의 삶의 걱정과는 정말 사뭇 달랐습니다. 일부 부자를 빼놓고 겨울에는 이렇게 연탄을 준비해야 됐고요. 김장을 해야 되는데 그걸 끝내놓으면 아, 마음이 뿌듯하고 뭐 그런 모습들, 저 어머니 모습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상황에서 오늘날에는 이렇게 불풍요롭고 모든 게 다 좋죠. 한국 사람들 요새는 여러분, 예전에는 뭐 해외여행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 누구나 다 맘만 먹으면 여행 다녀올 수 있고 그래요. 여행도 다니고 뭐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이제는 우리나라가 음식물이 썩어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없는 잃어버린 게 있다. 그것은 가족 사랑이고 그것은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다. 없을 때는 서로 나누면서 서로 정이 있고. 여러분, 그런 거 혹시 경험하셨나요? 어렸을 때 놀다가 그 아파트 열쇠, 집 열쇠 그냥 이렇게 동네 경비아저씨에 맡겨요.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리고 옆집에 가서 이렇게 저 물 한, 아줌마 물 한 잔 주세요 그러, 그러기도 하고요. 그래서 별로 이렇게 안 친한데도 야, 너 밥 먹고 가거라. 그래서 밥도 먹고 가고, 또 이렇게 밥을 하다 이렇게 밥 먹다 보면 왜 이렇게 밥이 떨어질 때 있잖아요. 그러면 옆집 가갖고 야, 밥 얻어와라. 그러면 또 김치 좀 싸갖고 가갖고 드리면 밥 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우리 집 내, 너희 집 뭐 그러시는데 요즘은 너무 각박해요. 문을 뭐 열어놓을 수가 없어요. 씨씨티비를 달아놔야 돼요. 여러분, 항상 범죄도 있고 세상은 악합니다만 우리 안에 잃어버린 게 뭐예요? 사랑 없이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이 깨어지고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빚어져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통하여 사랑받는 사람들 되길 바라고, 여러분 그 받은 사랑으로 인하여 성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의 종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칠 절 말씀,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아멘. 왕은 에스더를 보고 한눈에 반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왕후지. 여러분, 와스, 와스디 같은 여자도 얼마나 예뻤겠어요. 하지만 그 와스디와 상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과 그 아름다움, 바로 에스더에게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얼굴이 이쁘고 돈이 많고 어떠고 그런 차원을 뛰어넘는 영적인 기품과 아름다움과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습니다. 그 향기를 불신자들도 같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아름답습니까? 당신의 향기는 어떻게 그렇게 향기롭습니까? 당신이 지나간 자리는 항상 왜 그렇게 꽃들이 핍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겠습니까? 따라서 해주십시오. 와 보라. 시작. 와 보라. 어디로 와야겠어요? 교회 와봐라. 말씀을 들어보거라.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죠. 여러분, 부모 없이 자란 에스더, 그러나 그림자도 없고 밝고 아름다움이 뿜어져 나왔다고 합니다. 그 내면의 아름다움, 믿음에서 나오는 바로 마음이었습니다. 예수의 마음이었습니다. 술람미 여자와 같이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는 것, 그것은 세상에서 탁월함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습니다. 주여, 은혜로 우리를 길러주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이 에스더가 열두 달 동안에 준비했던 그런 왕비의 준비처럼 우리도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 신부로 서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저히 될 수 없었던, 도저히 왕후의 자격도 없던 에스더는 왕이 봤을 때 그 누구보다도 가장 큰 은총을 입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도 주의 은총으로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